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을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거미의 젖과 삼지 말지니라. 너는 마땅히 매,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꿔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하나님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받는 사람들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이 하나님의 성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십일 절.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성민이라고 하는 거 콰도시암이죠. 콰도시암. 그건 거룩한, 거룩한 어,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암미는, 암미라는 것은 이제 민족, 어, 백성이란 뜻이에요. 백성. 콰도시암은 거룩한 백성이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선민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그 선민이니까 예, 죽은 거 먹지 말아라. 여러분, 어, 그런 얘기 들으신 적 있어요? 곰에게 쫓기는 사람이 엎드려 가지고 죽은 척 하고 있으면 곰이 안 건드리고 그냥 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도요, 죽은 거 안 먹는 짐승이 있어요. 짐승도. 그런데 사람이 죽은 거 먹지 말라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요, 이방인들은 먹어도 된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이방인들은 죽은 거 먹어도 돼. 근데 성민들은 안 돼. 그러니까 얼마나 구별된 것입니까? 보세요. 그런 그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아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과 삼지 말지니라. 여러분, 유대인들은 에, 치즈버거 안 먹습니다. 그거 아세요? 치즈버거. 왜? 고기하고 젖하고 같이 삶지 않는 거기 때문에 치즈는 어, 그 우유잖아. 아, 그걸 자꾸 지으, 저으면은 우유가 되잖아요. 예, 우유를 가서 자꾸 저으면 치즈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즈하고 고기, 소고기를 같이 얹어서 같이 먹질 않아요. 바로 여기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 그랬습니다. 근데요, 이때 당시에 이방인들은요, 그 어, 어린 새끼를 어미젖에 삶아야 더 맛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얼마나 사람이 잔인한지 몰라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이런 짐승에게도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예, 짐승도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어미의 젖과 그 새끼를 같이 솥에 넣고 삶지 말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게 누구를 위한 거예요? 이게 지금 염소 새끼를 위한 겁니까? 지금 송아지를 위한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거룩한 백성은 구별된 삶을 살라고 성경이 가르쳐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면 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이 절인데요. 십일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십일조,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야 되겠죠. 저 같이 읽습니다. 이십이 절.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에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그랬습니다. 예, 우리 성도가, 성도의 사인이 뭐냐? 십일조 구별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성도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그 십일조를 어디다 드려야 되느냐 보세요. 이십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결국 온전한 십일조 드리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십일조 드리는 것인데 어디에? 하나님이 예배하라고 한 장소에서 그렇게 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디요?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만약에 택하신 곳이 너무 멀어요. 갈 수가 없어요. 불편해요. 이 많은 십일조를 내야 되는데 양의 십일조를 내야 되죠. 소의 십일조를 내야 되죠. 곡식의 십일조를 내야 되죠. 이거 번거로워. 거기까지 가기가 너무 어려워. 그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에, 그러면은 이십사 절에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너무나 어, 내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하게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어떻게 해야 돼요? 이십오 절에 그것을 돈으로 바꿔 그 돈을 싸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래서요 예수님이 신약에 와서 뭐 하셨냐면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청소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십일조를 사람들이 갖다 바쳐야 되는데 염소나 양을 끌고 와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제사장하고 장사꾼들이 돈을 벌려고요. 사람들이 갖고 오는 물건을 부정한 물건이야, 이거 흠이 있어 그래가지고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대신 어떻게 하냐면 성전 안에서 돈을 주고 자기의 양이나 염소를 거기서 사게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수님 뭐라고 그랬냐면 이게 하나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하나님의 집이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그래가지고 상을 뒤집어 엎고 한 거예요. 왜? 성전에서 장사하니까. 이해되셨죠? 예. 혹시 잘 들리시면 아멘. 예. 그래서 십일조를 돈으로 받고 그 돈을 싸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는 거죠. 그래가지고서 그 돈으로 물건을 대신 사서 하나님께 바치게 됐는데 이걸 이용해가지고 제사장하고 장사치들이 이용해 먹었던 거예요. 예. 하나님이 기뻐 안 하셨죠. 예수님이 성전을 뒤집어 엎을 정도니까요. 그러면서 꼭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성민들은 이분들을 기억해야 돼요. 이분들. 자, 우리 이십칠 절입니다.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예, 레위인들은 뭘 가지고 생활합니까? 성도에 드린 십일조 가지고 생활해요. 그래서 그들을 꼭 기억해서 어, 그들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하시라고 그래요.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분깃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 고아와 객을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우리가 돕는 구제 헌금도 드려야 되겠고요. 십일조도 드려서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연말연시에는 우리가 구제 헌금도 드립시다. 그리고 십일조도 구별해서 한 해 마무리하기 전에 온전한 십일조 잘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떻게 하느냐. 그리하면 성경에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리하면 이런 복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물 드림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면, 아버지 성민이라면 구별해야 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며, 또 아버지 물질도 십일조도 온전히 구별해서 주님께 드리는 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능력 주세요. 물질로는 능력 주시고 온전한 십일조 드릴 수 있는 또한 믿음과 열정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으로 주님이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까? 막힌 부분들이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뚫어주시고 기도 제목이 열매와 결실로 응답으로 나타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